안녕하세요, 리드나우입니다. 이천십구 년 이월 십사일 비트코인 달러 차트 분석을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분석글은 여전히 관망 위치로 생각이 되고요. 삼천육백에서 삼천칠백오십 달러의 박스권을 노리는 전략도 유효하다는 말씀을 드려, 드렸습니다. 여전히 큰 변화 없는 횡보 장세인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다시금 영 점 삼팔이 되돌림선에서 지지를 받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고 계속적인 횡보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현재 상황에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상황 및 보조지표입니다. 현재 일목균형표 일일봉 차트로 계속적으로 오늘을 언급을 했었는데요. 금일이 바로 양운이 끝나는 지점인 십사일입니다. 현재 이 지점에서 이전 흐름에서는 이렇게 변곡점으로 상승세가 하락세로 전환이 된다든지 하-, 이전에 있던 하락세가 지속적으로 추가적인 하락세가 이어진다든지 하는 큰 변곡점이 있는 날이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다른 보조지표들도 이어서 보면 현재 신호등은 여전히 이전에 있었던 건파 패턴 이후 큰 신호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현재 차트 패턴을 보면 현재 하락세기형에 다소 가까운 모습인데요. 현재 이런 하락세기형을 그려주면 주로 상방 돌파를 하는데 큰 의미를 두지는 않습니다. 아직까지 전반적인 횡보세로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 오시스트를 본다면 현재 이전부터 그려놨던 영 점 삼팔이 되돌림선에서 한 번 더 반등세를 다소 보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큰 변화 없는 횡보세입니다. 네 시간 봉의 볼린저 밴드 지표를 본다면 현재 네 시간 봉으로 봤을 때는 이전 흐름에서 이렇게 횡보세를 이어가다가 하방으로 다소 빠진 후 다시금 상방으로 돌파를 한 모습인데요. 현재 일일봉의 기준으로 그어넣었던 삼천오백 달러가 현재 이, 이 중심선입니다. 현재 위치에서 하락 진행을 하더라도 이런 하락의 모습을 흐르더라도 이 삼천오백 달러 부근을 지지를 받고 다시금 올라주는 모습을 보여준다면 아직까지는 상승세를 유지하는 흐름이 될 수 있기 때문에 현재 이 삼천오백 달러를 중심선 지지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보조 지표들은 전반적으로 큰 특징을 보이지 않고 여전히 횡보세를 이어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실레이터 역시 한 시간과 네 시간 봉을 보며 비트의 움직임과 동일하게 움직이기 때문에 큰 해석 요인은 없습니다. 예상 진행입니다. 대체로 이전 예상과 동일하지만 현재는 다소 하, 하락의 가능성도 보게 된 상황입니다. 현재 전반적으로 다시금 요약을 했는데요. 먼저 진입 전략을 생각하면 전날과 동일하게 상위권 알트들이 상승세를 보이기 전까지는 여전히 관망의 위치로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현재 어느 정도 박스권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비트가 장대 양봉이라던가 상위권 알트의 상승세를 확인하고 안전하게 진입하는 것을 권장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달러대로 본다면 삼천칠백오십 달러가 현재 일 차 저항선으로 해당하는 이 위치가 되고 있습니다. 이 삼천칠백오십 달러를 상승 돌파를 하는 것이 상승세를 이어가는 첫 번째 신호탄이 되기 때문에 해당하는 위치에 알람 설정을 해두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 될 것입니다. 현재 이 박스권이 삼천칠백오십 달러와 삼천육백오십 달러 사이의 횡보세를 가지기 때문에 하단 매수, 상단 매도의 전략을 가지는 것도 유효할 수 있습니다. 현재 각 요인들을 살펴보면 상승 요인으로는 이전에 있었던 이런 십 케이에 달하는 높은 거래량을 보여줬기 때문에 횡보 후 어느 정도의 상승세를 보일 것으로 예상을 하고 아직까지는 큰 하락세는 나오지 않은 상황을 가-, 보고 있습니다. 현재 하락세기형의 모습도 주로 상방 돌파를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현재 보시듯이 영 점 삼팔이 되돌림선이 일 차 지지선이고 이 차 지지선에 해당하는 영 점 오 되돌림선까지도 어느 정도 상승세를 이어가는 데 유효한 지점이 되고 있습니다. 현재 이 이 차 지지선은 일일봉 볼린저 밴드의 중심선도 동일한 위치가 되고 있습니다. 반면 하락 요인을 살펴보면 현재 거래량이 십 케이에 달한 이후 계속적으로 낮은 거래량을 유지하면서 아래쪽으로 다소 흐르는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현재와 같은 낮은 거래량으로 시간이 지체될수록 하방 압력을 생각하게 됩니다. 현재 일주일 가까운 시간이 흐르고 있는데 만약 이 이 차 지지선인 삼천육백 달러를 깨트리고 아래쪽으로 내려오는 진행이 된다면 좀 더 하락세의 전환의 가능성을 생각하게 됩니다. 내용이 다, 다소 복잡하고 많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한 번 더 요약을 하면 앞에 있는 이 굵은 진한 선만 보시면 됩니다. 현재 보시는 일 차 저항선을 뚫을 경우 상승세가 지속될 것이고 일, 이 차 저항선까지는 지지선까지는 어느 정도 상승세가 유지되는 관점입니다. 하지만 삼천육백 달러가 무너지게 된다면 아래쪽으로 흐르는 진행으로 바뀔 수 있다는 점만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전반적으로 이전 예상 진행과 동일한 상황입니다. 오늘의 요약입니다. 삼천육백오십 달러에서 삼천칠백오십 달러의 박스권인 상황입니다. 삼천육백 달러를 하방으로 이탈을 할 경우 하락세 전환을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상위 십 위권 알트코인이 상승세를 보일 경우 주목하시기 바랍니다. 중장기적인 추세는 여전히 하락장입니다. 해당 영상의 모든 자료는 소소미디어랩 홈페이지에 게시되어 있으니 하단의 링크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